책을 사랑하는 꿈샘 친구 여러분, 재미있는 월화책여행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재주를 가지고 있나요? 노래 부르기, 춤추기, 운동? 많은 사람에게는 다양한 재주가 있지요. 그 중에서 가장 최고의 재주는 뭘까요? 저는 특별한 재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재주를 가진 신랑감을 찾고 있는데요. 제가 과연 신랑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함께 찾아주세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재주 있는 처녀. 어느 고을에 한 처녀가 살았어. 그 처녀는 배 짜는 재주가 아주 훌륭했지. 처녀는 베틀에 앉기만 하면 하루아침에 뚝딱 배를 세 필씩이나 짰어. 거참 재주 있는 처녀지. 우리 고을에서 가장 배를 잘 짠다니까. 사람들은 침이 마르도록 처녀를 칭찬했어. 어느 날 시집갈 나이가 된 처녀에게 아버지가 말했지. 이제 좋은 신랑감을 찾아 시집가야 하지 않겠느냐? 하지만 재주 있는 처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 저처럼 재주 있는 사람이 아니면 절대 시집가지 않겠습니다. 처녀 아버지는 재주 있는 신랑감을 찾아 고을을 샅샅이 뒤졌지만 이게 어디 쉬운 일이었겠어? 한 해 두해 시간만 흐르고 재주 있는 처녀는 한 살 두 살 나이만 먹었지. 이거 큰일 났네 그려. 이러다가 귀한 우리 딸이 처녀 귀신이 되겠어. 마음이 다급해진 처녀 아버지는 고을마다 방을 써붙였지. 큰 재주 있는 신랑감을 급히 구합니다. 감나무골 박서방네.
며칠 뒤 우락부락 힘센 총각이 처녀 집으로 찾아왔어. 처녀 아버지는 반가운 마음에 얼른 물었지. 그래, 자네 무슨 재주가 있나? 저는 하루아침에 기와집 한 채는 거뜬히 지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면 큰 재주지. 암, 그렇고 말고. 처녀 아버지는 딸을 시집 보낼 생각에 얼씨구나 좋아했어. 하지만 재주 있는 처녀는 입을 삐죽 내밀었지. 당신의 말을 믿을 수 없으니 내 눈앞에서 집을 지어보세요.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우락부락 힘센 총각은 앞산으로 후다닥 달려갔어. 나무를 베어 끌고 내려와 톱을 쓱싹 쓱싹 자르고 대패로 팍팍 밀어 기와집 한 채를 뚝딱 짓는 거야. 처녀의 아버지는 멋진 기와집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지. 기막힌 재주야, 신랑감을 찾았어. 재주 있는 처녀는 기와집을 요리조리 살폈지. 아니, 이게 뭐예요? 문을 뒤집어 다는 재주를 보여주신 건가요? 재주 있는 처녀가 거꾸로 맞춘 문기둥을 가리켰어. 내 신랑감으론 어림없어요. 우락부락 힘센 총각은 어찌나 창피했던지 슬그머니 꽁무니를 빼고 말았어. 그리고 얼마 뒤 손이 뾰족한 총각이 찾아왔어. 처녀 아버지가 반가운 마음에 얼른 물었지. 그래, 자네 무슨 재주가 있나? 하루 아침에 벼룩 석섬을 잡는 재주가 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재주야? 처녀의 아버지가 툴툴 댔어. 남이 못하니 재주는 재주지요. 손이 뾰족한 총각이 바득바득 우겼어. 좋아요. 그러면 당신의 재주를 보여주세요. 남자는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 집 안팎을 후다닥 후다닥 돌아다니며 단숨에 벼룩 석섬을 잡아 코를 뚫어서 말뚝에다 한 줄로 쭉 매달아 놓은 거야. 처녀 아버지는 기막힌 재주야, 좋은 신랑감이지 하며 얼씨구나 좋아했지. 벼룩 석섬이 한 줄로 매달려 있는 모습은 참 신기했어. 그런데 재주 있는 처녀는 벼룩을 찬찬히 살피더니 두 번째 벼룩을 가리키며 이러는 거야.
아니, 이게 뭐예요? 벼룩목에 실을 매는 재주를 보여주신 건가요? 그 벼룩은 코 대신 목이 끼어 있지 뭐야. 내 신랑감으론 어림없어요. 손이 뾰족한 총각은 어찌나 창피했던지 얼굴을 감싸고는 내빼고 말았지. 그 후로 한 해가 슬쩍 지나가고 두 해가 어물쩍 가고 세 해가 빨랑빨랑 지나도 재주 있는 남자는커녕 개미새끼 한 마리도 찾아오지 않았어. 어느덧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재주 있는 처녀는 배만 짜다가 점점 나이만 먹어갔지. 재주 있는 처녀는 혼자서 짤깍짤깍 배를 짜며 훌쩍훌쩍 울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뭐야. 내가 왜 기다리기만 했을까? 신랑감을 찾아 나서면 되지. 처녀는 온 고을을 돌아다녔지만 재주 있는 남자를 찾지 못했어. 이제 시집은 못 가겠지. 나이는 먹을 대로 먹고 지칠 대로 지친 처녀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지. 재주 있는 처녀는 높고 높은 산꼭대기에 올라가 눈을 딱 감고 치마를 뒤집어 쓴 채 아래로 뛰어내렸어. 근데 이게 웬일이야? 재주 있는 처녀는 분명히 산꼭대기에서 떨어졌는데 낯선 남자가 들고 있는 커다란 바구니에 누워있는 거야. 아니, 어떻게 날 살렸죠? 떡거머리 총각이 이렇게 말했어. 나무를 하고 있는데 당신이 산꼭대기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겠소? 그래서 얼른 낫을 가져다가 대나무 밭에서 대를 싹둑 잘라 대바구니를 만들어 당신을 받았지요. 떡거머리 총각은 처녀를 구한 이야기를 해줬지. 재주 있는 처녀가 곰곰이 생각했어. 하루아침에 배 세 피를 짜는 재주도 훌륭하고, 하루아침에 기와집을 짓는 재주도 훌륭하고, 하루아침에 벼룩 석섬을 잡는 재주도 훌륭하지만 더 큰 재주는 사람을 살리는 재주지. 이렇게 해서 재주 있는 처녀는 떡거머리 총각과 결혼했어. 두 사람은 아들 낳고 딸 낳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
꿈샘 친구들, 재주 있는 처녀 이야기 재밌었나요? 혹시 이야기 속에서 수를 세는 단위를 발견한 친구가 있을까요? 각각의 사물은 저마다 단위를 갖고 있어요. 여덟 살, 아홉 살. 살은 나이를 세는 단위예요. 그럼 이야기에서 나온 여러 가지 수를 세는 단위를 함께 알아볼까요? 이건 일정한 길이로 말아놓은 피륙을 세는 단위예요. 백, 세, 필. 네, 맞아요. 이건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동안을 세는 단위예요. 한 해, 두 해. 와, 잘했어요. 이건 집을 세는 단위예요. 기와집 한 채. 이건 곡식, 가루, 액체 등을 세는 단위예요. 벼룩, 석, 섬. 조금 어려웠나요? 마지막 문제예요. 이건 짐승이나 물고기, 벌레를 세는 단위예요. 개미 한 마리. 우와, 다 맞췄다고요? 정말 잘했어요. 내가 쓰는 물건이 속상하지 않게 알맞은 단위로 불러주세요. 사람을 살리는 재주가 큰 재주라더니 재주 있는 처녀가 정말 최고의 재주를 가진 신랑감을 만났네요. 재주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다양한 재주를 갖고 있어요. 꿈샘 친구들이 가진 재주가 나와 친구들이 사랑하는 재주이길 바래요. 내일은 저처럼 재주 있는 오형제를 만나게 될 텐데요. 오형제가 어떤 재주를 갖고 있는지 기대해 볼까요? 그럼 내일 저녁 일곱 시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